가장 강력한 요원. 테란인, 테란 시절에도 가장 강력한 사이오닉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죠. 현재 케리건은 아직 사이오닉 스톰이라는 하이템플러 기술을 못 쓰고 있어요.
정신체여, 부화기간 동안 날 돌봐줘서 진심으로 감사한다. 경계 임무를 계속 유지해주길 바란다. 난 군단을 더욱 잘 섬길 수 있게 힘을 키우겠다. 난 강해졌지만 지금은 잠재된 힘을 모두 끌어낼 수 없다. 그래서 테란 사이언스 베슬에 침투해 폐기된 고스트 프로젝트의 비밀을 알아내려고 한다.
맞아요, 맞아요. 예정을 맞아서 놔주는 거예요, 지금.
정신 보석에 대해 자세히 알게 되면 보잘것없는 과학자 따위가 내 정신에 입힌 피해를 복구할 수 있을 테니까.
원래 이제 유령사관학교 출신인데 고스트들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힘을 제어하기 위한 여러 가지 시술을 받았죠.
네가 초월체 총애를 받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하인에 불과하다는 걸 기억해 두는 게 좋을 거다. 우리의 진짜 임무를 알고 있겠지, 캐리건. 네 개인의 뜻을 초월체의 의지보다 앞세울 생각인가?
까불지 마라, 자스. 난 내가 원하는 대로 한다. 너든 다른 어떤 정신체든 내 앞을 가로막을 순 없어.
프로토스 설정이 꼬인 거는 정말, 아 맞아, 아르타니스 설정.
보내줘라, 자스.
그건 진짜 아까워.
정신이 강렬한 힘이 그녀에게 그대로 남아있다. 그 맹렬한 정신에서 군단도 배울 점이 있으리라. 그녀의 생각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녀는 어떤 정신체보다 내게 긴밀하게 묶여있으니까. 그 어떤 저그도 내 의지를 거스를 수는 없다.
아, 이런 대화가 있었구나.
너희 모두는 내 안에 담겨있으니 캐리건은 원하는 바를 행해도 좋다.
초월체여, 따르겠습니다. 정신체여, 그녀가 아무런 해도 입지 않게 하라.
초월체에서 이제 저런 나름 그 주요 거점들이라고 하죠. 중간중간에 저런 정신체들이 이제 초월체한테 보고하는 형식으로 저그가 운영이 되고 있고, 그런 메인이 초월체인데, 초월체가 이제 테란을 급습하면서 케리건이라고 하는 굉장히 잠재력이 뛰어난 사이오닉 능력을 가진 사람을 납치를 해서 이렇게 각성시킨 거예요, 저그로서. 그러면서 초월체는 이렇게 케리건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모든 공, 공간에서 이동을 하면서 자신의 뜻을 대변할 수 있는 대변자를 찾은 거고, 그럼으로써 초월체는 케리건한테 기대를 많이 걸었죠. 그러니까 다른 정신체들이 케리건을 살짝 질투하는 현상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정신체여, 내 최강의 수하들을 데려가라. 수색 작업에 도움을 줄 것이다.
이번엔 뭐야?
근데 케리건은 워낙 뛰어나가지고
음. 좋아. 무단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 가고 있어.
개나 소나 적으로 각성이 가능한가요?
음. 가고 있어.
각성이라기보다는 감염은 가능한데 케리건처럼 정신체의 그런 총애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방금처럼.
좋아. 음. 대담하고. 가고 있어. 대담하군.
그런 저그의 특수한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랑 그 케리건이 갖고 있는 psionic 능력, 정신 계열 능력으로서
가고 있어. 좋아. 가고 있어. 보안 카메라 가동. 음. 가고 있어.
케리건이 버텨낼 수 있었던 거죠. 개나 소나는 안 돼요.
좋아. 음.
대부분의 컴, 그 사람들이 만약에 저그의 아니 케리건과 같은 시술을 받는다면 단순히 그냥 감염된 테란 정도?
대담하군. 음. 좋아. 음. 좋아.
그거밖에 안 되죠.
가고 있어. 음. 가고 있어. 좋아. 음.
케리건이 설정상 와야야야야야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가고 있어.
그렇죠. 젤나가 힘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laughs> 그것도 그렇긴 한데 이 당시 설정으로는 그냥 오버마인드가 자신의 역할을 대변할 수 있는, 그리고 젤나가가 자신에게 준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음. 가고 있어. 대담하군. 가고 있어. 대담하군. 음. 그래. 좋아.
그러한 대, 뭐야, 대리, 대리자죠, 대리자.
대담하군. 음. 그래.
호잇?
이번엔 뭐야? 말해라. 이번엔 뭐야?
설정상 사이오닉 에너지, 정신 에너지가 등급이 있는데 일부터 십까지가 그 최대 등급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게 설정이 있어요.
가고 있어. 좋아. 음.
근데 케리건은 몇 등급이더라?
가고 있어. 좋아.
십이 등급인가?
음.
테란이 수치화한 psionic 등급보다 두 단계나 더 높죠.
대담하군. 대담하군.
이 자식.
그래.
그만큼 엄청난 포텐이 있는 사람이죠.
대담하군. 가고 있어.
금수저?
그래.
약간 금수저 같은 느낌?
음. 대담하군.
그런 거지. 나루토 보셨어요? 나루토?
말해라. 가고 있어.
오로치마루가 사스케 납치해가지고 본인이 이제 육체 가지려고 하잖아.
대담하군. 좋아. 가고 있어.
그만큼 포텐 있는 사람을 데려다가 자신이 이제 쓰려고 하는 거죠.
음. 대담하군. 말해라. 대담하군. 가고 있어. 대담하군. 이번엔 뭐야? 가고 있어.
어차피 오버마인드의 생각은 케리건을 쫄다구고 자신의 큰, 맞아요.
좋아. 이번엔 뭐야?
자신의 큰 대의를 위해서.
가고 있어. 좋아.
뭐더라?
음. 가고 있어.
프로토스 쪽 저그는 정수, 프로토스가 뭐지 뭐지?
좋아. 음. 말해라.
오야야야 와 야 야.
말해라. 그래.
저그의 정수, 프로토스의 정신체인가?
가고 있어.
뭐지? 아무튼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 가고 있어. 좋아.
오버마인드는 정수를 수집하고 프로토스를 흡수해서 젤나가가, 그 나쁜 젤나가가 원하는 거를 이뤄내려고 했던 그런 게 있죠.
가고 있어. 좋아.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이거 봐, 별로 강하진 않잖아. 이 벌레들도 다들 그렇듯 피를 흘린다고.
오야.
그래. 이번엔 뭐야?
One shot one kill. 뺨 따고 이 자식아.
가고 있어. 좋아.
아 맞아.
말해라.
프로토스가 순수한 정신체, 그리고 저그가 순수한 정수. 아마 이제 그건 스타크래프트 투에서 나오는 이야기니까 일단 지금 여기서 설정, 설명할 수 있는 부분만 설명할게요.
그래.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음.
좋아, 이 벌레들을 밟아버리자고.
우와! 야, 인스네, 인스네어.
좋아.
어이.
대담하군. 대담하군. 가고 있어. 음.
하지만 이제 오버마인드가 예측하지 못한 여러가지 변수가 케리건한테 등장합니다.
가고 있어. 좋아. 음. 대담하군.
첫 번째는 케리건이 굉장히 똑똑해요.
그래. 좋아.
아까 다른 정신체들이랑 협조 안 하는 거 봤죠?
대담하군. 음. 가고 있어. 대담하군.
자신이 지금 일정 수준 이상의 정신체와 가장, 초월체와 가장 접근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꾸미고 있더라고요.
이번엔 뭐야? 가고 있어. 음. 대담하군. 음. 대담하군. 좋아.
호이?
음. 이번엔 뭐야? 좋아. 가고 있어.
이 미션이 이렇게 간단했던가?
음.
여기였던가?
가고 있어.
아니네?
음. 대담하군. 가고 있어.
어디야?
좋아. 대담하군.
여긴가?
가고 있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없다.
오, 야.
좋아. 이번엔 뭐야? 좋아. 음.
그렇지. 역시 cloaking은 훌륭하다.
대담하군. 가고 있어.
켈투자드요? 나왔어요?
음. 대담하군.
켈투자드 업데이트 됐습니까?
그래. 대담하군. 가고 있어.
아, 여기구만.
좋아.
업데이트 된다는 말은 들었는데 벌써 업데이트 됐다고? 못 해봤어요.
그래.
요즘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야! 이!
대담하군.
아직 피티알일걸요?
이번엔 뭐야?
네.
대담하군.
나왔나? 일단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고 있어.
아, 나왔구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웅인데.
대담하군. 음.
내가 옛날부터 친구들한테 노래 불렀거든.
그래.
켈투자드 나왔으면 좋겠다고.
대담하군. 가고 있어. 음.
진짜 나와서 고맙긴 한데
그래. 대담하군.
내가 원하던 모습은 조금 달라. <laughs>
대담하군.
그래도 굉장히 유능한 마법사로 나와가지고 그것만으로도 만족해요, 사실.
좋아. 대담하군. 가고 있어. 그래.
켈투자도 엄청 세거든요, 원래.
가고 있어. 좋아. 가고 있어. 음.
어, 야, 죽겠다.
대담하군. 가고 있어.
오!
좋아. 그래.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켈투자드는 누- 누구냐면은 리치왕은 아니에요. 리치왕은 아니고 아서스가, 잠깐만.
정신 차려. 내가 찾던 기록을 발견했다.
<laughs>
필요한 건 모두 찾았다.
완료? 오케이.